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입니다. 세계 각국의 영토는 저마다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탈리아는 장화 모양을, 우리나라는 호랑이 모양을, 그리고 일본은 호랑이 또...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 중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가늘고 긴 나라인 칠레에 관해 알아보려 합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약 일만여 년 전 정말 많은 부족민들이 유목생활을 하다 현 칠레 해안 지역에 정착해 살았는데요. 십오 세기에 들어 잉카 제국이 칠레를 쳐들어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들은 현재 칠레의 수도인 산티아고에 다다르게 되었고, 위협을 느낀 토착 인디언들 중 마푸체족은 잉카 제국을 피해 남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더 많은 영토를 차지하기 위해 진격을 앞둔 잉카 제국은 마푸체족에게 우리에게 항복해 라는 의미를 담은 전령을 전달하지만, 전령을 받은 마푸체족은 우리가 승리하거나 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 라며 잉카 제국이 보낸 전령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피의 삼 일이라 불리는 마울레 전투가 시작되는데요. 잉카 제국이 승리할 것처럼 보였던 이 전투는 어느 한쪽이 우세하다 말할 수 없을 만큼 팽팽했지만, 계속되는 전투로 인해 아무 의미 없이 죽어가는 양쪽 병력들, 그리고 고갈되는 체력 등으로 인해 서로 두루와를 시전하며 대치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당시 전문 군대였던 잉카 제국에 반해 생업과 가족을 돌봐야 했던 마푸체족은 결국 철수를 하며 전쟁은 끝이 났는데, 마푸체족의 거센 저항을 맛본 잉카 제국은 마울레강을 기점으로 남하를 하는 대신 그동안 점령해온 땅을 유지하는 것으로 강의 북쪽은 잉카 제국의 지배를, 강의 남쪽은 마푸체족의 독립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십육 세기 초, 출세 욕망으로 가득 찼던 스페인의 발디비아가 금을 찾기 위해 남미 대륙으로 식민지 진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진출을 하던 중 칠레를 발견하게 되고 천오백사십 년 스페인은 본격적으로 칠레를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잉카 제국이 지배하고 있었던 북쪽 영토는 스페인이 쉽게 점령하였지만, 마푸체족이 위치한 마울레강 남쪽을 점령하기엔 스페인도 역부족이었습니다. 마푸체족의 뜨거운 맛을 본 스페인 왕 또한 이를 계기로 하는 수 없이 마푸체 민족의 영토를 인정하며 평화협정을 맺게 되었는데요. 천칠백구십삼 년 스페인은 영국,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등을 중심으로 제일 차 대프랑스 동맹이 결성되어 영국과 프랑스 간에 벌어지는 패권 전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스페인의 국력은 날로 쇠약해져 갔고 천팔백팔 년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스페인을 침공하게 됩니다. 이때 나폴레옹의 형인 호세 보나파르트를 스페인의 왕으로 추대함으로써 칠레를 식민지로 두었던 스페인이 프랑스의 식민지가 되어버립니다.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 그동안 독립의지를 꿈꿔왔던 칠레는 이건 기회야 하며 천팔백십 년 칠레 국민의회를 설치했지만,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스페인은 칠레 군대를 공격하며 독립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칠레가 여기서 이기면 좋았겠지만 칠레는 대패를 하게 되고 스페인 군대를 피해 안데스 산맥을 넘어 아르헨티나로 퇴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아르헨티나의 독립영웅인 산마르틴 장군의 후원을 받으며 칠레의 독립군들은 전력을 가다듬고 삼 년 후 다시 칠레로 넘어와 천팔백십팔 년 이월 십이일 칠레는 그토록 원하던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독립 이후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졌지만 칠레인들과 마푸체족 간 의견 대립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십구 세기 중반 칠레의 인구가 폭증하고 국력이 마푸체족을 넘게 되는 순간 칠레는 마푸체 민족의 영토를 본격적으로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삼십 년에 걸친 이 전쟁은 결국 칠레가 마푸체족을 굴복시키며 마울레강 남쪽 영토를 빼앗아 현 칠레 영토의 남쪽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제 북쪽으로 한번 보시죠. 이건 좀 짧아. 칠레가 북쪽 영토를 넓힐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볼리비아의 안토파가스타 지역 때문인데요. 나폴레옹 전쟁이 끝난 후 식민 제국이 일제히 독립하면서 그 당시 남미 국가들의 인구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볼리비아는 은과 초석 등 중요 자원이 많은 안토파가스타 지역을 개발하기 위해 칠레를 끌어들였는데, 칠레인 및 칠레 기업에 향후 이십오 년간 무가세 혜택을 제공하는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칠십육 년 볼리비아 내부의 군사 쿠데타와 뒤이은 경제 혼란으로 돈이 부족했던 볼리비아는 칠레인과 기업들에게 수출세를 부과하기 시작하는데, 칠레인들이 이를 거부하자 볼리비아는 자산을 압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안토파가스타와 볼리비아의 수도를 잇는 철도를 개통하며 영유권을 확립하려 들자 개발은 우리가 다 했는데 너네가 쏙 가져가냐? 라며 칠레는 참았던 분노를 표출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볼리비아의 형제국이자 동맹국인 옆나라 페루가 끼어들면서 그 땅 원래 볼리비아 거잖아 라며 볼리비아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기 시작하는데, 화가 머리끝까지 난 칠레는 천팔백칠십구 년 이월 십사일 볼리비아를 공격하며 안토파가스타주를 강점하게 됩니다. 그러자 볼리비아, 페루 동맹군은 칠레에 맞서 해상전과 지상전을 벌였지만 모두 패배하게 되고, 칠레는 볼리비아의 안토파가스타주 전역은 물론 페루의 타라파카주와 아리카주까지 점령하게 됩니다. 이 년여 동안 지속된 이 전투는 전투가 지속될수록 페루와 볼리비아가 불리해졌고 끝내 천팔백팔십삼 년 종전에 합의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칠레 북쪽 지역인 아리카주와 타라파카주까지 영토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칠레 영토에 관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